미디어유스 김수빈 기자, 빨간 머리에 길쭉한 검은 몸통. 얼핏 보면 몸 하나에 다리 12개가 달린 것처럼 생긴 이 곤충은 지난 2022년 대한민국의 여름을 뒤흔든 붉은 등우단털파리 일명 러브버그이다. 붉은 등우단털파리는 2022년 여름부터 우리나라에 대량 출몰하였다. 특히 서울 북서부에 위치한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 용산구 인근의 개체수가 폭증하여 주민들이 방역을 호소했다. 이에 당시 2022년 7월은 평구와 마포구 등에서는 긴급 방역을 실시한 선례가 있다. 이후 붉은 등우단털파리는 2023년 수도권 전 지역에 걸쳐 대량 발생했다. 올해 2024년에도 어김없이 등장하였는데 첫 목격담은 6월 중순경으로 예년보다 약 일주일 정도 등장이 앞당겨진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붉은 등우단 털파리는 6월 말 현재까지도 아파트 단지 버스 정류장 등 여러 곳에 붙어 시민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다. 대한민국의 여름을 괴롭히는 붉은 등우단 털파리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자. 붉은 등우단 털파리는 몸길이 약 2에서 5mm로 수명은 약 일주일 내외인 파리 종류의 곤충이다. 붉은 등우단 털파리는 성충이 되면 대부분의 일생을 짝짓기를 하며 지내는데 짝짓기 시 복부 끝이 붙어 있으며 비행 중에도 그 상태를 유지한다는 특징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러브버그라고 불리고 있다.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외관과는 달리 러브버그는 독성이 없고 사람을 물거나 질병을 옮기지 않으며 오히려 토양을 기름지게 하고 꽃꿀과 수액을 먹이로 수분을 매개해 익충으로 취급된다는 것이다. 그러나 사람에게 달려들고 짝짓기를 하며 날아다니는 기괴한 특성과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생김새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불쾌함을 느끼고 있다. 인천 계양구에 사는 이 모씨, 22, 는 길을 지나다니면 러브버그가 나한테 돌진해서 부딪힌다. 집에 갔더니 흰 천장에 러브버그 옷상이 붙어 있었고 카페 아르바이트를 할 때면 러브버그 사체를 치우는 게 일이다. 며 러브버그로 인한 불편함을 언급했다. 실제로 러브버그는 사람을 피하지 않아 몸에 붙는 경우가 많고 이로 인해 여러 가지 대중교통 심지어는 집 내부까지 침범하곤 한다. 러브버그를 퇴치하기 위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충제를 사용할 것이다.
그러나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살충제를 이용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고 한다. 살충제를 써서 바로 죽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살충제로 인해 더 많은 벌레가 몰릴 수도 있다. 그렇다면 러브버그를 퇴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러브버그는 물을 싫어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물을 뿌리는 것이 하나의 퇴치 방법이 될 수 있다. 실제로 서울 중구는 러브버그의 퇴치를 위해 방역 방법으로 살수차를 투입하기로 했다고 한다. 더운 여름의 열기를 가라앉히고 러브버그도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이다. 환경부에서 내놓은 가정에서의 퇴치 방법도 존재한다. 러브버그는 도심의 불빛에 잘 유인되므로 불빛 주변에 끈끈이 패드를 설치하거나 아까 언급했듯이 물을 뿌리는 것이 효과가 좋다. 또한 러브버그는 흰색을 좋아하기에 가급적 어두운 옷을 착용하고 주기적으로 방충망을 점검하는 것 등이 예방책이 될 수 있다. 본래 러브버그는 중국 남부 대만 등 아열대 기후에서 서식하는 생물이다. 그러나 지구온난화로 한반도의 기후가 아열대성으로 변해가며 러브버그가 우리나라에까지 퍼지게 된 것이다. 즉 앞으로 러브버그는 매년 대한민국 여름을 뒤덮을 것이다. 이젠 대한민국도 러브버그 발생 지역에 포함되는 만큼 지자체 및 정부에서 러브버그에 대처할 수 있는 확실하고 체계적인 정책을 제시해야 할 것이다.